안녕하세요. 경기 특수교사 김은비입니다. 오늘은 장애 학생을 위한 필수 교수법, 간단하게 시작하는 실용 가이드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장애 유형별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들을 바탕으로 교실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기본적이면서도 필수적인 교수학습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장애 학생을 위한 필수 교수법, 간단하게 시작하는 실용 가이드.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지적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 자폐 스펙트럼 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 지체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지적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부터 알아볼까요? 지적장애 학생들은 학습 속도가 다소 느리고 단순하고 반복적인 학습 환경에서 더 잘 배울 수 있어요. 단순하고 명확한 지시어를 사용합니다. 예쁘게 앉으세요 처럼 추상적인 말은 학생들에게 혼란을 가져올 수 있어요. 자, 엉덩이 의자에 붙이고 발을 바닥에 두세요. 이렇게 간단하고 구체적인 지시는 학생들이 이해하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지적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 두 번째. 짠! 구체물을 사용하여 수업합니다. 초콜릿 하나를 여기 두어요. 초콜릿 하나, 또 하나를 옆에 놓아요. 둘, 하나, 둘. 초콜릿이 몇 개예요? 하나, 둘, 두 개요. 둘! 말로만 설명하는 대신 구체물이나 그림, 카드 등을 사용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지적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 세 번째, 외부 자극 최소화하기. 준비물은 한 번에 하나씩만 나눠줍니다. 주의 집중력에 어려움이 있는 지적장애 학생들에게 여러 준비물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많은 자극에 의해 혼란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물을 한 번에 한 가지씩만 나눠주어 외부 자극을 최소화하면 학생들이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각 준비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외부 자극 최소화하기 두 번째 방법. 자료를 나눠줄 때 중요한 부분을 미리 체크해서 나눠주도록 합니다.
어, 대체 뭘 보라는 거야? 어지러워. 오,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
자료를 나눠줄 때 중요한 부분을 미리 체크해두면 학생들이 그 부분에만 집중할 수 있어 학습 효과를 더욱 늘릴 수 있습니다.
아하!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 아하!
다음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 첫 번째, 시각적 스케줄 활용하기. 시각적 스케줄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하루 일과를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변화에 대한 불안감이 큰 학생들에게 일관성 있는 루틴을 제공하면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하루의 과제나 활동을 단계별로 보여주기 때문에 자신이 해야 하는 활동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하! 물통이나 알림장 제자리에 두기. Yes! 칠과 신기. 가방 신발 정리하기. 외투 정리하기. 사물함 닫기. 미션 완료! 오호!
자폐 스펙트럼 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 두 번째, 감각 민감성을 고려한 학습 환경을 조성합니다. 자폐 학생들 중에는 소리, 빛, 냄새 등 감각 자극에 매우 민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너무 시끄러워.
이럴 때 진정 영역을 마련해주면 학생은 잠시 자극에 벗어나 진정하고 다시 편안한 상태에서 학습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휴. 아, 마음이 편안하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체장애 학생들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 알아볼게요. 지체장애 학생들은 신체적 움직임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학습 환경을 조금 더 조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학습 공간의 물리적 접근성 확보하기. 지체장애 학생들에게는 낮은 턱이나 계단이 장애물이 될 수 있으므로 학생이 이동하는 공간에 경사로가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학생에게 안전한 학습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충분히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세심한 배려가 학생의 이동을 훨씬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지체장애 학생을 위한 교수학습 방법 두 번째, 학습 속도와 조정에 필요한 물리적 도움 제공하기. 지체장애 학생의 경우 학습 속도를 조금 더 여유롭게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과제를 수행할 때 시간이 추가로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제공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제의 양을 조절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제의 분량을 줄이거나 필수 과제와 선택 과제로 나누어 학생이 부담 없이 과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함께 정리해 볼까요? 지적장애 학생들에게는 단순하고 명확한 지시어 사용하기, 구체물을 사용하여 수업하기, 외부 자극 최소화하기. 자폐 스펙트럼 장애 학생들에게는 시각적 스케줄 활용하기, 감각 민감성을 고려한 학습 환경 조성하기. 지체장애 학생들에게는 학습 공간의 물리적 접근성 확보하기, 학습 속도 조정과 필요에 따른 물리적 도움 제공하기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장애 학생을 위한 필수 교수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선생님들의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 거예요. 그럼 저희 함께 성장하는 교사가 되길 바라며 모든 선생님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